안녕하세요. 신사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피드 미니카 원을 잡아볼 건데요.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산접기를 하세요. 산접기를 했습니다. 펼치세요. 선이 있을 때 또 한 번 더 옆으로 돌려서 한 번 더 산접기를 합니다. 삐뚤빼뚤하면 이따가 미니카가 잘 안 날아간답니다. 이렇게 접었다면 펴주세요. 여기 있는 점을 향해서 또 세모로 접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쪽도 아래로 세모를 접습니다. 근데 위에 있는 부분은 다시 펴서 뒤로 뒤집어가지고 위에 있는 부분을 뒤에 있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앞은 이런 색이고 뒤는 이런 색이 돼야 합니다. 이렇게 했죠? 자기는 노란색이 하고 싶다. 그러면 노란색 이렇게 하고 하면 됩니다. 전 노란색으로 할게요. 네, 노란색으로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나를 위로 산접기를 하고요. 여기 있는 끝부분을 아래로 내려잡으면 됩니다. 이렇게요. 여기도 똑같이 아래로 내려잡으면 되는데 여기는 뒤로 접어주세요. 뒤로. 이렇게 돼야 합니다. 이렇게 됐으면 여기 노란색 있는 부분 보이죠? 여기를 향해서 여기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위에 부분을 세모로 접습니다. 접었다면 피지 말고 계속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쪽에 선을 만들 거예요. S 봐봐요. 여기에서부터 어렵다. 쉬운 방법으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반으로 접습니다. 네모 반으로. 그리고 폅니다. 폈어요. 폈으면 여기에 X자 모양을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었다면 여기 아랫부분을 X자 모양으로 접은 데를 꼬집으면서 이렇게 꼬집으면서 이렇게 접습니다. 꼬집으면 이런 모양이 돼야 해요. 이렇게 해요. 이렇게 돼야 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 튀어나온 부분 있죠? 이런 부분을 여기에 봐봐요. 여기 피는 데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펴서 이거를 여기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한 세모주머니가 완성됐고요. 여기 머리를 먼저 만들게요. 여기 있죠? 여기를 산접기를 해요. 네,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접는 거 아닙니다. 차근차근 여기를 이렇게 자는 겁니다. 알겠죠? 여기도 똑같이 하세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 반반이 돼요. 여기가 몸체고요. 먼저 이번엔 어깨를 접어볼 건데 어깨는 이따가 접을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접었다면 이 세모를 이렇게 또 여기를 산접기 위로 합니다. 이렇게 하세요. 또 쉬운 방법으로 세모주머니를 접기 할게요. 한 번 더 이렇게 접습니다. 봐봐요. 여기 있죠? 여기를 이렇게 네모로 이렇게 잡고 X자로 접으세요. X자.
그래서 신하들이 어땠는데 이게 갑자사화예요. 이 별꽃은 나라가
X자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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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 아래를 꼬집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또 틈새가 있는데 거기로 꾹꾹 눌러주세요. 눌렀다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으면 뒤로 뒤집습니다.
김종을 좋아서
이렇게 돼야 해요. 뒤로 뒤집습니다.
근데 기출이양이라고 써있는 나뭇잎을 발견되면서 돌고랑 잡게 되는 거잖아.
뒤로 뒤집어서 여기 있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부분을 아래로 접어내립니다.
누워서 마음대로 했는데
또 여기는 위로 접어내립니다.
면담에서
아니, 위로 접어 올립니다. 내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니까 그런 조의 세력이 나오고 김종이 사실은
이렇게 됐잖아요.
그거를 거짓이라고 알면서 그냥 눈을 감아요.
됐으면 이렇게 다시 뒤집어주고 이렇게 여기를
세력이 너무 그러니까
여기 보여요? 여기 보이나요?
세력들이
이 선 보이나요? 이 선? 여기 엄청나게 조그만 선이 있어요.
꾸며낸 일이라는 걸
여기 봐봐요.
눈을 감아서
이렇게 있는 선을 따라서 이거를 이렇게 접습니다.
대신해서 영조.
반으로 접어가지고 또 뒤로 접고요.
뇌물로 빼면 의사다.
또 앞으로 접어요.
다시 무엇을
근데 너무 크다면 안 됩니다. 다시 접을게요. 전 너무 큽니다.
이건 잘 이거
이렇게 접고요.
않은 걸 찾는 거야.
이렇게 됐다면 여기
전문 1급은 무슨 무슨
틈을 해서 기준으로 이 틈을 벌려 이렇게 넣어줬고요.
한국사.
이렇게 또 넣어줘 보세요. 이렇게 넣어줘 보면 이제 뒤에 틈이 남을 건데요. 여기를 이렇게 위로 접습니다. 그리고 다시 펼쳐요. 뒤에 부분도 하나 더 접습니다. 이렇게 쌍쌍이 되어요.
이거 맞아요?
이렇게 하고
땡땡이 매니저 4개 나누어서 귀한 거 어디다?
다시 뒤에 있는 부분을 핍니다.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접었으면 여기 있는 부분을 또 선접기 합니다.
어떤 선생님은 내용을 따지.
여기를 선접기. 이렇게 됐다면 또 옆에도 선접기 합니다.
너를 꺼내보는
그리고 여기 부분, 여기를 뒤로 선접기 합니다. 이렇게 돼요. 이렇게. 알겠죠? 그리고 여기도 뒤로 선접기.
자, 그러면 검사의 검사는
이렇게 돼야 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돼요.
합하여
그리고 여기 보이는, 봐봐요.
계속
여기를 뒤로 접습니다.
많이 곱하기
또 뒤로 선접기입니다.
이거는
뒤로 선접기. 이렇게 뒤로 두 번 선접기를 하고 됐으면 다시 펼칩니다.
비율로 수학의
이렇게 다 봐봐요. 이렇게 다 펼치면 안 되고 안 보이게 펼쳐야 돼요.
나누어서
이렇게요.
숫자를 곱해서 계산하는 거 이거 너무 쉽죠?
봐봐요. 알겠죠?
며칠 숫자를 나누어서 계산하는 거.
이렇게 됐으면 이제 끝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